포유류니? 정말 포유류가 아니니? 잠깐만, 너 관심법 좀 보자. 야! 아니, 이건 아니지! 야! 아니! 아니! 아니!
제 그냥 총으로 쏩시다.
좋은 생각이에요. 이거는 쏴버려야 되지 않나. 오늘의 게임 도와주세요 사토리님입니다. 참고로 이제 동방 IP를 사용한 것 같고요. 그리고 스무고개 게임이라고 들었는데 뭔지 자세히는 잘 몰라요. 게임 개요. 사토리는 과로로 인해 체력에 큰 무리가 가게 되어 독심 능력을 쓰질 못합니다. 그러나 오쿠는 자신이 잊어버린 것들에 대해 사토리님이 마음을 읽어 알아맞히길 바랍니다. 플레이어가 오쿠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가끔 오쿠가 질문의 대답을 까먹을 때도 있으나 사토리가 가진 상기의 능력을 이용해 기억을 되살립시다. 가령 오쿠가 개를 생각하고 있을 때 그녀에게 포유류니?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아니요라는 답을 할 수가 있다고요? 일단 해보자. 어째 몸 상태가 영 좋지 않네. 요새 계속 일만 했으니 몸이 전체적으로 피곤한 걸까? 사토리님! 어머, 오쿠 왜 그러니? 그게 말이죠. 뭐더라. 분명 오늘 아침에 간식이 푸딩이라는 걸 들었으면서도 왠지 기억이 나지 않았어. 질문을 골라 오쿠에게서 답을 얻어내면 된다. 부드러운 음식이야? 네, 맞아요. 푸딩이니까 생각해보니까. 파란 음식?
어?
그럴 거예요? 푸딩이? 이 빡대가리 아니야. 올바른 답을 떠올리게 해보자. 오쿠의 대답이 끝난 후 OK를 누르기 전 얼굴 옆에 서드아이를 눌러서 상기시킬 수 있어. 아, 여기 있다. 오쿠, 그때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푸른색이었니? 아, 아니래. 완전 관심법이잖아. 잠깐만. 정답! 푸딩. 이걸로 오케이. 어허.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쿠가 생각하는 과일을 맞추자. 그러면 속이 노란색인가? 애매하다고요? 다시 생각해봐. 사과 같은 게 아닌가? 큰 과일이니? 까먹었다고? 겉이 노란색이니? 아닌 것 같아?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보자. 겉이 노란색 아니야, 진짜? 아, 확실하대. 그럼 포도 같은 건가? 씨도 먹어? 아! 포도 아닌가? 동그래? 에? 잘 생각해봐. 아, 동그랗대요. 동그랗고 새콤하고 씨가 많다고? 초록색? 아! 속이 초록색이라고? 포도다! 포도잖아, 그러면은. 아! 어라? 어라? 어.
Time up. 아니. 키위였구나. 개빡치네 진짜. 동물 요괴가 왔다고요? 고래인가? 특이한 귀가 있나? 크거나 긴 귀를 가지고 있니? 다시 한번 생각해봐. 무조건 관심 없어. 크거나 긴 귀. 아! 야! 이럴 줄 알았어 진짜. 포유류니? 정말 포유류가 아니니? 잠깐만, 너 관심법 좀 보자. 야! 빠르게 달리나? 어, 토끼인가? 어디 보자. 몸집이 커? 아! 귀를 가지고 포유류의 몸집이 크대. 기린인가? 아! 동물원 인기 동물인가? 코끼리인가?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아! 아, 좋아요, 좋아요. 다음은 이제 채소인가 봐. 뿌리채소라고? 겉이 하얀색인가? 애매하다고 다시 한번 생각해봐. 중립이래. 어라? 뭐지 진짜? 무인가? 아, 아니래. 잠깐만. 아, 뭐지? 뭐야? 에? 야! <laughs> 야, 틀린 질문 왜 이렇게 많아? 아, 뿌리채소가 구라였구나. 아니. 아, 물리치료 어렵네. 스무고개라기엔 구라가 너무나도 많아요. 바보야. 탈 것을 맞히자. 코이시의 인기척이 느껴진대요. 우리를 놀래키려고 하는 것 같아. 여럿이 타? 이거 진짜 중요한 질문이에요. 여럿이 타? 이거 진짜 중요한 질문이에요. 좀 버티다가 관심법 쓰자. 아, 깜짝이야! 아! 아! 까먹었어! 잠깐만. 바퀴 몇 개 있는데. 컸다네? 어느 정도 맞다고? 야야야야! 야! 야! 언니. 어디 보자. 여럿이 타니? 자, 다시 한번 생각해봐. 자동차 아니야? 자동차 아니야? 아! 오토바이인가? 아! 봤습니까? 이거지. 아! 이건 뭐지? 신체 부위인가? 아, 신체의 특정 부위가 지금 수요가 있다. 뇌를 새로 갈아 끼워줘 좋은 생각이에요. 모코가 생각하는 신체 부위를 맞추자. 재생합니까? 아니, 다시 한번 생각해봐. 손톱 같은 걸 수도 있잖아. 손톱, 발톱, 머리카락. 손이 닿아요? 손이 닿는데 머리카락, 손톱, 발톱. 야야야! 휴. 움직여? 자기 의지로 움직여? 아니지. 손톱이나 발톱이야. 손톱. 아니야. 아, 발톱인가 그러면은? 아니야.
배? 아니, 이건 아니지! 야! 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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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생하니? 다시 한번 생각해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폐! 아! 두개골이요? 마, 두개골 부서지고 싶나? 머리 깨버릴까?
쟤 그냥 총으로 쏩시다.
좋은 생각이에요. 이거는 쏴버려야 되지 않나. 코?
Nope.
아! 아니, 잠깐만. 아니, 내가 기억해. 작은 가에 아니라면서. 아, 거짓말이어서. 이 거짓말쟁이! 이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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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돼, 진짜. 아니, 절반이 거짓말이야. 허리보다 위야?
Nope.
아니라고? 그러면은 허리보다 아래인 거잖아. 허리보다 아래에 있는 중요한 거, 어라? 아니겠지? <laughs> 크니? 그거 크니? 야, 크대! 어, 크다고? 다리겠지, 그러면은. 세 번째 다리를. 아, 아닙니다. 손에 닿나? 직접 손으로 만져봐도 문제가 없니? 아, 손 안 닿는데요. 그거 아니야.
손 모아서 모른다고 할 때 놀리는 것 같아서 진짜 한 대 치고 싶네.
그니까요. 정답 리스트. 머리! 중요한 부위가 거짓말일 거야. 아! 야, 찍어서 맞췄다, 이거. 아, 중요한 부위 아니라고 했어, 얘. 우리 장식이냐고, 텅텅 비었냐고. 얼태이가 없네, 진짜. 야, 이거 망게임이야! 스테이지 엑스트라가 해금되었습니다. 하드 난이도와 lunatic 난이도가 선택 가능합니다. 오! 오! <laughs> 응, 안 해.
Nope.
재미는 있었다. 재미는 있었지만 그것뿐이었다. <laughs> 진짜 두개골 부술 뻔했다.